안녕하세요. 슈퍼스타케이쓰리입니다. 여기는 오늘 제가 제주도에서 두 번째로 묵을 숙소입니다. 저는 여기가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호-, 방이 너무 작고 호텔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입니다. 내부를 살펴봐서 더 자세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층 로비입니다. 상당히 복도가 깨끗하진 않죠? 시계도 오래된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뷔페도 별로 위생적이진 않습니다. 뭐 역겨운 냄새가 조금 나긴 하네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참, 이 층 내부를 둘러보기 전에 엘리베이터를 설명하는 것을 깜빡했네요. 엘리베이터가 너무 별로입니다. 왜냐하면 버튼, 이것은 네티스 엘리베이터입니다. 네티스의 특징은 파란색의 테두리에 숫자나 화살표가 흰 주황색이나 파란색인데 여기는 테두리랑 숫자가 빨간색입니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입니다. 여기 복도는 너무 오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바닥도 제법 새 거 같다고 볼 수는 없겠군요. 참고로 제가 공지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숙소에서 묵을 예정이며 제가 촬영을 할 때 사람들은 최대한 안 나오도록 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엔 삼 층으로 가볼까요? 삼 층으로 가기 전에 하나, 하나 알려줄 사항이 있습니다. 저는 제 스마트폰을 아무도 못 보게, 심지어 우리 가족까지 못 보게 객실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시청에 불편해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대신 객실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하수구를 보세요. 얼마나 더러운지 느껴지시나요?
객실은 일 층과 이 층이 복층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층은 난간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두 개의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일 층은 왼쪽 칸은 욕조가 있고요. 오른쪽 칸은 샤워기, 세면대, 변기가 있습니다. 손으로 드는 샤워기는 특징이 머리가 손잡이에 비해 엄청 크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우리 객실을 보겠습니다. 제가 투숙하는 객실입니다. 초인종을 보면 Do not disturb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방해 금지라는 뜻입니다. 저도 지난번에 여기랑 비슷한 호텔에 가다가 Do not disturb를 먹어서 골탕을 먹었습니다. 전망을 한번 볼까요? 하지만 전망은 그리 나쁜 편은 아닙니다. 지금 우뚝 솟아오른 봉우리는 산화산입니다. 산화산은 화산 폭발로 인해 생긴 산입니다. 화산도 제주도에서 하나, 화산 폭발로 생긴 제주도에서 가장 높은 화산입니다. 이외에도 화산 정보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은 높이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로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백두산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산, 후지산은 일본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다시 일 층으로 가서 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 아참, 에베레스트 산은 화산이 아닌데 제가 잘못된 정보를 보냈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일 층에서 비디오를 마치겠습니다.
이거 갖다 줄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지금 막.
타인이 목소리가 노, 노출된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호텔 직원이 안내데스크에서 타인이랑 전화를 했습니다. 그건 음소거 처리하겠습니다. 근데 음소거 처리 방법을 제가 잘 모르니 혹시 음소거 처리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친절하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께, 지금까지 제가 묵을 숙소를 둘러봤는데요. 상당히 좋진 않았습니다. 하수구에 먼지가 겁나 많이 쌓였습니다. 저는 그 점에서 살짝 아쉬운 점이 드네요. 그래도 전망은 나쁜 편은 아닙니다. 이제 저는 들어가서 온천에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스타 케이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